주방 필수템 전자레인지 TOP3 다이얼식 전자레인지 3종의 성능과 후기 분석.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미디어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리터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다이얼 조작 방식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20리터 용량으로 1, 2인 가구에 딱 맞아. 디자인은 깔끔하고 모던해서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음. 속은 빠르고 고르게 데워지고 해동 기능도 완벽해. 소음도 적당하고 사용 후 종료 알림음까지 있어 편리해. 아쉬운 점은 디지털 표시가 없어 시간 조정이 약간 감각이 필요하지만 그조차 장점으로 느껴질 정도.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나니 가성비 좋은 전자레인지를 찾는다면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쿠잉전자 레트로 전자레인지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인테리어 효과가 짱! 부드러운 파스텔 민트 색상이 주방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주더라고. 다이얼식 조작 방식은 처음엔 낯설었지만 사용해보니 오히려 직관적이고 편리함. 20리터 용량으로 1인 가구에 딱 맞고 음식도 고르게 데워져서 만족스러웠음. 다만 내부 공간이 조금 협소한 건 아쉬웠지만 작은 크기 덕분에 공간 활용도는 좋았어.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홈플래닛 베이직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18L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심플한 화이트 디자인의 다이얼 조작 방식은 정말 직관적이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18L의 적당한 용량 덕분에 1인 가구에 딱 맞는 사이즈, 공간 활용도 최고야. 특히 에너지 절약형이라 대기 전력이 1와트 미만이라는 점도 마음에 듦. 간단한 음식 데우기나 해동 기능은 기본적으로 충실하고 가격도 너무 착해서 가성비 끝판왕. 단 고급 기능이 부족하긴 하지만 나처럼 기본적인 사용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완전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